안경 렌즈를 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연마 폐수, 독성 발암물질 디클로로메탄이 기준치 25배가 넘는 등 중금속과 유해 성분이 기준치의 최대 50배까지 검출됐습니다. 지역의 안경원수는 지난해 기준 2,400여 곳, 안경 하나당 이 폐수가 20리터 정도 만들어진다는 것을 고려하면 대구와 경북에서 발생하는 이 유해성 렌즈 연마 폐수는 하루 700톤에서 많게는 2,000톤에 이릅니다. 전국에서는 하루 10,000톤에 육박하는 발암성 렌즈 연마 폐수가 아무 처리 없이 하수구로 쏟아지고 있는 건데, 이렇게 모인 맹독성 폐수는 따로 처리되지 않고 일반 생활하수나 빗물과 함께 하수 종말 처리장으로 흘러갑니다.
발암물질로 알려진 포름알데하이드하고 일사다이옥산, 하수종말 처리장에서 다 못 처리되고 나갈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악의 경우에는 이런 하수구 물질이 결국은 우리 수돗물까지 올 가능성도 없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지난해 TBC 뉴스를 통해 하수 종말 처리장의 슬러지를 말려서 만든 고화토에서 기준치 10배가 넘는 시안과 페놀이 검출됐다는 사실 전해드렸습니다.
대구시가 생활 폐기물과 섞어서 고화토에는 위생 매립장에선 대구보건환경연구원이 분석한 발암물질인 시안부 매립 부적합 판정 받았습니다.
이렇게 대구 하수 처리장 슬러지에서 여전히 독성 물질이 섞여 나오는 건 도금업체 등의 불법 폐수 방류에다 안경 특구를 비롯한 안경원 폐수도 한몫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수조사를 통해서 실태 파악하고 난 다음에 안경원에 대한 이 폐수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해서 진짜 그 환경 오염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물의 도시를 표방하는 대구. 물 생태계는 물론 시민의 건강조차 여전히 불안합니다. TBC 박정입니다.